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아침 일곱 시 오십구 분 아침에 혼잣말. 음, 함께 사는 식물 가족들한테 물 주고, 태미한테도 물 주고, 같이 사는 사람한테도 물 주고, 아침에 <laughs> 일어나서 숨쉬는 살아있는 생명에게 물을 주는 일을 가장 먼저 한다. 음. 그리고 방 정리하고 청소기도 밀고, 음, 찬찬히 창밖을 바라보면서 앉아있는 나를 바라보기. 혼잣말로 바라보기. 음, 아침이라 분주한 움직임들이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어, 집 안에 있으면 밖은 잘 안 보인다. 음, 창가에는 반려식물들이 제법 많이 있는데, 어, 떡갈고무나무, 벵갈고무나무, 그냥 고무나무, 어, 대엽, 야자나무, 그리고 페어리, 아이비, 호야, 음, 음, 주방에는 제일이 뭐였더라? 스킨답서스. 아, 그리고 침실에는, 어, 길쭉한 거, 스투키, 그리고 작은 산세베리아. 언제 이렇게 식물 가족이 많아졌나? 초록초록한 아이들 아침에 이렇게 눈에 담고 있으면 뭔가 분주하게 뭔가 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어, 마음이 차분해지는 기분이야. 그렇게 눈으로 초록이들을 담고, 어, 여기저기 멀리서 들리는 자동차 시동 소리, 음, 출발하는 소리? 이런 소리들을 귀에 담고 내 손에 따뜻한 차 한 잔을 잡, 쥐고 음, 약간 썰렁한 바람이 부는 가을 아침을 맞이하고 있다. <laughs> 음. 그림을 그리면서 혼잣말을 하니까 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뭔가 말도 버벅거리고 그림도 버벅거려서 어, 그림 그리는 것과 말하는 것을 조금 따로따로 해보려고 오늘은 음, 아침에 어, 이 작은 서성거림을 우선 목소리로 담아놓고 그리고 음, 출근하기 전까지 남은 시간 음, 한 1시간 정도 되는데 그 시간을 음, 그려지는 대로 그리는 혼잣말 낙서 그림 그려야지. 사실 조금 전에 기사를 안 보려고 하는데 하, 너무 먹먹해지는, 그런데 알고 있었던, 하지만 그 어떤 행동도 취하지 않았던 소식들을 음, 보고 마음이 예, 좋지 않아. 음. 내가 이 아침을, 이 평화로운 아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난 시간들 얼마나 많이 애쓰고 노력했는지 나는 알고 있다. 그치, 알고 있지. 그것처럼 어, 노동 현장에서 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셔봤을까? 음, 너무 어두운 마음으로 빠져들지 말아야겠다. 음, 내가 어, 세상을 구할 순 없으니까 음, 나의 하루를 구하자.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나의 마음을, 나의 목소리를 담아두고 어, 또 그림으로 그려두고, 음, 차분해지는 가을아침, 음, 필요한 만큼 일하고 일용할 양식을 먹고, 그렇게 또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일, 또 해야 하는 일들을 하면서 하루를 만들어가는, 그렇게 나의 삶을 살아가는 음, 음. 아침에 너무 가을가을한데 음. 오늘은 행복한 미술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는 날. 어린이들을 만나는 건 음, 행복한 일이고 참 좋은 일이고 정말 어려운 일이지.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어, 목소리를 듣는다는 건 마치 지금 내 목소리를 듣는 것처럼 귀하게 듣기. 그거 참 어려워. <laughs> 내가 순간순간 놓치는 순간들이 있진 않을까 하는 음, 걱정도 들고, 음, 아, 오늘은 여기까지. 음, 혼잣말은 여기까지. 이제부턴 몸으로 살기. 오늘 하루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